<gasps> 이번 구독 이벤트 상품이 로봇 청소기라고요?
구독 누르고 참여만 하면 무료로 준다고요? 오피디는 평소 깔끔한 편이다. 전선도 종류별로 정리해놓고 어질러진 비품들도 잘 보지 못한다. 기분이 좋구만. 하지만 그에 비해 공피디는 의외로 털털한 편이다. 작업을 하다 보면 여느 편집자들처럼 책상도 어질러지고 종종 과자도 흘리지만 크게 신경 쓰지 않는 듯하다.
음...
그래서 오피디는 오늘도 그저 묵묵히 쓸고 닦다가 화가 나 버렸다. 야!
왜 그래?
공피디가 청소를 하지 않아 결국 로봇 청소기를 사기로 했다. 근데 삼십 평 홍보팀 사무실을 로봇 청소기로 가능할까? 안녕하세요. 인터넷끝판왕 오피디입니다. 오늘은 청소 잘 아는 공피디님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제품이죠. 바로 LG 코드제로 R5 로봇 청소기입니다.
아니, 내가 어지럽히면 얼마나 어지럽힌다 그래요. 제품의 색상은 카밍 베이지와 블랙, 화이트 이렇게 세 가지로 출시되었습니다. 저희는 깔끔한 카밍 베이지를 선택을 했고 쿠팡가 사십사만 삼천이백오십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럼 제품 스펙 빠르게 알아볼까요?
음, 네, 우선 LG 코드제로 R5는 라이다 센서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라이다 센서란 자율주행 자동차에 사용되는 것으로 집의 구조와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해서 빠르고 꼼꼼하게 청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센서 말고도 좌우 두 개의 범퍼 센서가 있어 부딪히며 벽면을 감지할 수도 있고 라이다 눌림 센서가 있어 장애물과 만나도 피해서 안전하게 청소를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계단과 같이 높낮이가 다른 곳에서도 떨어진 걱정 없이 청소할 수 있는 낭떠러지 센서 등 여러 센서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LG 띵큐 어플을 잘 이용하면 똑똑한 이 녀석을 더욱 잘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플을 이용해서 청소기의 흡입력과 물 공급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흡입력 조절은 약, 중, 강, 터보 이렇게 사 단계로 나눠져 있고 어플 내에서 스마트 터보를 설정해 놓으면 카펫이나 러그를 감지해서 흡입력을 자동으로 높여줘서 청소를 해줍니다. 물 공급 조절도 마른 걸레, 약, 중, 강 이렇게 사 단계로 나눠져 있으며 청소 환경에 맞춰서 설정을 바꿔가면서 청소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겠죠?
그럼 빨리 빨리 제 자리부터 시작을 해봅시다.
자, 그럼 언박싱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짠!
짠!
자, 옆으로 나와보세요. 제가 지금 마이크가 없지만
Uh-oh.
자, 여러분 잘 이해하셨나요? 나중에 받으면 이렇게 <laughs> 잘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구성품을 보면 코드제로 R5 본체, 바닥 손상 방지판, 물통, 충전 어댑터, 필터, 청소용 솔, 물걸레, 여분의 회전솔, 사용 설명서 알차게 들어있습니다. 그럼 공피디님 자리뿐만 아니라 삼십 평 홍보팀 사무실도 청소 한번 돌려볼까요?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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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공피디님 자리 진짜 깨끗해졌는데요? 청소하니까 얼마나 깔끔하고 보기 편하네요.
아, 잔소리 좀 그만해요. 안 그래도 스트레스 받아 죽겠구만.
전자제품이 아무리 성능이 좋다고 해도 유지관리가 안되면 금방 고장나기 십상인데요. 코드제로 R5 유지관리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먼지통 뚜껑을 열고 먼지를 털어냅니다. 먼지통 안에 필터를 꺼내서 청소용 솔로 청소합니다. 필요에 따라서 먼지통, 물통, 필터를 흐르는 물로 청소합니다. 물 청소 후에는 완전히 건조를 시킨 후 조립을 해주셔야 합니다. 회전솔 커버와 회전솔을 분리하고 청소용 솔을 이용해 회전솔에 엉킨 머리카락을 잘라낼 수 있습니다. 회전솔 한쪽 끝에 롤러를 제거하고 롤러에 엉킨 머리카락과 먼지도 함께 제거해줍니다. 측면 회전솔을 분리해 머리카락이나 이물질을 제거하고 필요에 따라 젖은 천으로 닦아줍니다. 측면 회전솔은 다시 조립하고 세게 눌러서 제대로 조립되었는지 확인해줘야 합니다. 로봇 청소기 앞바퀴 같은 경우에도 머리카락과 이물질들이 낄 수 있으니 분리해서 청소해줍니다. 부드러운 천과 면봉으로 센서를 주기적으로 청소해줍니다.
자, 지금까지 인터넷끝판왕 십이월 구독 이벤트의 일 등 상품인 LG 코드제로 알 파이브의 기능 및 언박싱 그리고 유지관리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이 똑똑한 코드제로 R5 어떤 분이 당첨되실지 너무 부럽네요.
코드제로 R5 청소기 말고도 저희가 준비한 상품들이 많으니까요. 참여 방법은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인터넷 가입의 끝판왕, 원료금 최저설계, 최대 현금 사은품을 원하신다면 일오삼삼 오일구칠 인터넷 끝판왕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주 만나요 우리.
자주 만나요, 우리.
안녕.
안녕!
국내 최대 현금 사은품, 타사보다 지원금 적으면 백이십 퍼센트 보상, 당일 개통, 전액 현금, 당일 지급, 타사 비교 환영.